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저 화이팅 해볼게요.
하나, 둘, 셋.
아니요, 하나 둘 셋 화이팅 안 하고요. 그냥 화이팅 하자고요. 아나 컷!
오른쪽 뒤에 겐지
Who's next? 아나 컷! <laughs> Who's next? 아,
켜가 왔어.
윈선 피 컷!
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. 아이고 맙소사, 이제 죽었어.
아나 컷! 아나 컷! 아나 컷! 아나 컷! 아나 컷! <laughs> 니냐 니냐니 갈고리 명중률 칠십 퍼센트인데? 이거 이거 한 오십 퍼센트가 안 한대? 여기서 니나 니녀니가 아나 또 하잖아? 쟤는 성인군자야. 몸에서 곧 살이 나와. <laughs> 거봐. 아나 안 하잖아.
라인 부좋아. 야, 야, 자리야 잡자.
<laughs> 컷!
자리야 잡자. 자리야 필인데. 까비.
어이! 내려가! 씨! 깜짝이야! 어이! 어이! 너 내려가! 어이! <laughs> 솔저 컷! 저 지금 개 잘하는 중! 농담 아니라.
오케이, 오케이. 우리 아무것도. 아, 이거 잠깐.
아, 존나 웃기네. 그 와중에 니나니년이 메르시로 바꿨어.
자리야 피.
솔저 궁 있나? 뭔가 느낌이 쎄한데? 얘 뭐야?
나 또 있어.
<laughs>
나이스.
수고요.
나 괜찮았지?
어, 잘하네.
아니요, 전화 못하던데요? <laughs> 라인 기다리는 것 봐, 밑에서. <laughs> 같이 오자. 솔저 <laughs> 다시. 아니, 존나 웃겨. 아, 나 그 와중에 수면 좀 못 맞췄어.
들리나?
네, I see you.
여, 뭐라고요?
I heal you.
유튜브 아니에요? 그 아는데 이름 아는데
좆같은 목소리를 냈는데 왜 저게 언제부터 내 목소리야?
그 맨날 그 사나이 눈물 하는 그 그 그 그 그 그 그 이 이도원 맞죠?
네, 맞아요. 맞다고요. 반응이 왜 그래요?
화이팅 화이팅. 아, 예, 팬이에요, 팬.
뭐 그게 뭔 팬이야? 아이, 뒤졌네.
아이, 살렸잖아요.
그 이게 무슨 팬이야? 아, 또 뒤졌. 어, 팬이면 막 소리 지르고 막 어, 없이 못 살, 막 죽을 것 같고 막 그래야죠. 막 소리 지르고.
그 정도까진 아니고
그죠? 저도 왠지 왠지 욕하고 싶더라니.
팬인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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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때려? 아, 여기구나. 아이씨. 아. <laughs>
음, 한 번 더.
오케이.
뒤에 호그, 뒤에 호그.
당신을 위해 뭔가를 하나 뭐
잘 봤습니다.
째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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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째껴.
제발 살아.
아, 까비.
봤지? 바이.
에이, 에이, 야!
딜 좀 잘하지. 어, 배궁이가 카바 쳐주는데? 오, 딜러 딜러가 못한 거 아니라고 카바 쳐주는데? 오, 배궁이 씨발 지가 딜러네. 아. 아나필 뭐 메르시 컷, 아나컷.
아, 뭐야, 이거 초월 쓰지 말걸. 부조화, 부조화 더.
너 뭐야? 잡아! 파라컷. 아, 이거 내가 안 하면 이거 아무것도 못하는 모질이.
타이어도 빼줘요, 타이어.
<laughs> 메르시 필.
어, 씨. 아, 나, 나, 나 발표야.
아, 진짜 뭐하냐? 뭐, 아유 씨. 이런 또라이 같은 제자타.
아,
수고요.
수고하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하기.
안녕 안녕.
안녕.
안녕하세요.
이번 판 이겨보자고. 아, 목소리 진짜 고블린 같아요? 뭐 다들 왜 내 목소리 가지고.
터치, 터치 좀, 터치 안 되나?
비빌 수 있어?
안, 안 돼, 안 돼.
터치 안 될 것 같아, 안 될 것
터치 안 돼요.
아, 더 안 돼.
같아.
네, 까비.
터치 안 돼요. No touch. 어?
아이고, 아이고.
아니. 바로 들어가야 돼, 바로 들어가야 돼, 바로 들어가야 돼.
가야 돼요, 가야 돼요.
아, 제가 밟을 수 있어요.
이제 가야 돼요.
제가 밟을 수 있어요.
저기 없을게. 포커싱해요.
나 메르시 보는 중. 메르시 필. 메르시 컷.
Heal ban, heal ban, heal ban.
아나필, 아나필. 아나컷. 야, 세 명 잘랐어.
잘, 자리야 개피.
와우.
자리야 개피, 자리야.
와우.
알겠어.
다 했어.
라인, 라인.
자, 아나님 지금 주세요. 아나님 세 명 잘랐습니다. 자, 아나님 주세요. 좆됐다. 아니, 지금 안 줘도 돼. 아, 꺼져 윈스턴. 어, 존나게 잘 쏘네. 꺼져. 안돼! 내 건데! 맥크리 탱커냐? 맥크리 나랑 탱 싸움 하는데? 존나 안 죽어! 아! 아니, 그리고 이 층 절대 안 와. 이 층을 좀 오라니까? 지랄 맞네. 와우! 지렸다. 아니, 토르 좀 빼는 것도 문제가 아니라 오리사가 <laughs> 오리사가 안 들어가. 이 새끼 저번에 그, 그 존나 답답한 오리사 걔 똑같은 애 아니야? 수비할 때도 땅에만 있었다고 얘. 내가 봤어. 이 층 절대 안 와. <laughs> 여길 벗어나질 않아. 그 타임라인을, 어? 타임라인을 계속 옮겨도 여길 벗어나질 않는다고. <laughs> 여기 계속 있잖아. 계속, 계속 있잖아. <laughs> 씨발, 너네 집이야? <laughs> 씨발 새끼야. 씨발 새끼야.
개새끼야. 안녕하세요.
약간 아이디랑 되게 잘 어울리는 목소리네.
혹시 고약한 고블린 저 말하는 건가요?
어, 전 뭐라고 얘기 안 했어요.
자꾸 그런 식이면 고약한 게 뭔지 보여드립니다.
미친 것 같아, 목소리.
파이팅.
정크랫이 태어난 것 같아.
아, 뭐 요즘 왜 이렇게, 이렇게 정크랫 닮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냐.
뺄게요.
펠레의 저주라니까.
어, 좀만 빼요, 좀만 빼요, 좀만 빼요.
펠레의 저주야. 반사띠.
아나님?
에? <laughs> 뭐가요?
제가 죽었잖아요. 튕겨내기 하는데 쏘셔서.
아, 미안합니다.
햄찌, 햄찌, 하, 거점에.
위, 뭐 솜브라도 있는데? 솜브라 피.
얘들아, 어, 나 해킹당했어.
와, 해킹 당해도 힐은 되잖아.
아니, 곧 뒤지니까 그렇지. 그러면 씹새야.
<laughs> 저 십 세 아닌데요? 이십구 세인데. 근데 그렇게 나긋하게 욕하니까 딜이 두 배로 들어오네요.
그러면 아이 씹새야라고 해줄게요.
그렇게 해달라고 안 했잖아. 십 세야.
어, 뭔 소리야? 내가 제일 많이 잡았구만.
아우, 종아, 이 자식.
다 닥쳐. 저 윈스턴 야무지게 합니다.
물, 아물,
에?
아물.
아, 안물. 병신이 따로 없군. <laughs> 아, 들렸어요. 미안합니다. 자, 여기 먹어줄게요. 들어오세요. 자리 먹어놔서 들어오세요. 이거 한조 보자. 이거 한조 여기 그냥 대놓고 있는데? 그렇지. 위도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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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 컷. 자, 좋아요. 자, 반대편 이 층 먹어줄게요.
원일이야?
솔저 봅시다. 솔저 솔저 컷. 뭐야 이거. 윈스턴 너 혼자 이래? 아, 혼자 다 하네. 혼자 다 해. 윈스턴 야무지게 한다니까. 윈스턴은요, 자리만 먹으면 게임 끝납니다.
아, 방송해요? 말해만.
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 말 많았어. 브리핑 활발하게 부탁드릴게요. 메르시님, 말 조금 많아도 이해해주세요. 고맙습니다. 뭐가 아니야 이 새끼야. 할만해요?
안 할만한.
아이, 점프 뛰었더니 그, 그 님 머리 위에 한조나 보셈.
몰라요. 어디, 어디 갔니?
앞에 보셈. 좆됐다 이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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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여기요!
왼쪽 이 층 맥크리?
자리야님 방송하세요? 약간 말이 많.
네.
<laughs> 아, 농담입니다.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.
뭐가요?
제가 안 먹었어.
뭘 처먹었는데?
안 먹었어요.
그니까 뭘요?
안 먹었어.
그러다 욕먹을 듯 저한테.
요 맛있지 맛있지.
<laughs> 터키 사람인가? 윈선 있다.
인사 잔다. 안 잔다.
쿠라핑 쿠라핑 그러다 아가리 아가리. 오, 나이스 나이스 옥자. 옥자 나이스. 옥자야, 그렇게 가면
왜 일로 와.
이속 못 봤는데 뭐하냐?
윈선, 윈선 있어요?
야, 힐 줘 병신. 설준님 근데 아이디 뭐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?
사랑했는데.
사랑했다고요?
갑자기
예? 뭐 뭐라고 하신 거예요? 말을 좀 크게 해주실 수 있을까요, 아나님?
저한테 왜 이렇게 궁금한 게 많아요?
꺼져 그라!